희나야. 가자, 가자. 희나야, 마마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으. 간다. 간다. 오. 오, 다 막았어, 다 막았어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좋아. 초필살기고. 초필살기, 초필살기. 오. 오. 아, 이겼다. 이거 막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돼요. 두 번 돌리고 막 이거 누르면 돼요. 다 애들마다 달라. 애들마다 달라, 애들마다. <laughs> 어, 눌러, 눌러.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눌러. 눌러. 오, 뭐야. 어, 저기, 오, 썼어, 썼어. 방금 썼어, 방금 썼어, 방금 쓴 거야. 아, 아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야, 기계 부서지겠다. <laughs> 기계 부서지겠다, 기계 부서지겠다. 와, 장난 아니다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야. 야. 오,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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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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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 기계 뽑, 기계 뽑힌다, 기계 뽑힌다. 초필살기 쓴다, 초필살기. 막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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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어. 오, 피했다, 피했다. 아, 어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나 어딨어, 나 어딨어. 나 조그매졌어, 왜. 어, 어. 오빠, 야, 나, 야, 나 왜 조그매졌어, 이거 뭐야. 나 왜 조그매졌어, 이거. 공격!